아니 여러분들, 아니 블루투스가 갑자기 끊겨가지고 안드로이드 오토도 다 끊기거든요. 그러면 보이시죠? 블루투스 안 돼가지고, 아니 이게 맞나 이거? 간혹 가다가 이럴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연휴기간, 특히 연휴기간에 이렇게 차들 많고 막 이렇게 뭐 연결해야 되는 차들이 많으니까 블루투스나 아니면 안드로이드오토, 애플카플레이 쓰시는 분들 차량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많이 붐비면 간혹 가다가 BMW가 약간 이런 상황이 생겨가지고 지금 이거 끊겼거든요. 제가 이제 몇 번 이거를 당하고 나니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거든요. 휴게소까지 가는 길에 BMW 내비 목적지 검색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고 있는데 굉장히 좋네요. 새 기기 연결을 눌러도 이렇게 계속 실패가 됐다고 뜨거든요. 그럼 첫 번째, 시동을 끈다. 일단 첫 번째 방법이에요. 일단 시동을 끈다. 전자계통을 다 꺼야 되기 때문에 차 안에 계속 있으면 엄청 오래 걸려요, 전자계통이 다 꺼지는 게. 그래서 문을 한번 딱 열어준다. 전자계통이 아예 다 꺼집니다. 이렇게 되면 문을 살짝 열었죠. 밖에 비가 오기 때문에. 그리고 5월 5일이어가지고 지금 난리 났어요. 지금 휴게소에 차들이. 그리고 다시 문을 닫고 시동을 걸어준다. 제발 이번에 되길 바래야 되는데, 블루투스 새 기기 연결, 새 기기 연결을 딱 눌러보면은 다시 또 안 돼요. 큰일 났죠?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었는데 첫 번째 방법이 안 됐어요. 두 번째 방법, 혹시나 핸드폰이 이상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시작을 눌러줍니다. 재부팅 한번 해주고 연결이 또 될 때도 있거든요. 예전에 그렇게 했을 때. 제발 이거 돼야 돼. 자, 켜졌습니다. 제발 이번에 돼야 되는데 다시 재시도. 아, 이번에도 안 돼요. 그러면 시동을 지금 걸어져 있는 상태잖아요. 시동을 다시 끕니다. 다시 끄고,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 탑재된 거는 잘 모르겠어요, 재부팅을 어떻게 하는지. 근데 그것만 알면 되거든요, 재부팅 어떻게 하는지만. 근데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전에 3시리즈, 뭐 5시리즈, 아니면 뭐 7시리즈가 될 수도 있고 SUV가 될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여기에 볼륨 버튼이 있거든요. 이거를 쭉 누르고 있어요. 한 15초가량, 15초, 한 20초가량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재부팅이 되면서 안드로이드오토 연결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참 쉽죠? 그래서 볼륨 버튼을 쭉 누르고 있으면 재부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화면이 켜집니다. 그러면은 바로 연결이 돼요. 참 쉽죠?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연휴 기간에 이렇게 막히거나 했을 때 당연히 BMW 일반 내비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연동도 되지만 결국에는 BMW 내비를 많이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거의 다 애플카플레이 아니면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고 첫 번째 방법이 안 되면 두 번째 방법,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은 이제 전자기통을 다 끄고 그리고 다시 시동을 걸고 한번 연결을 해보시고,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내 핸드폰이 잘못됐을 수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재부팅을 해야 된다. 근데 그래도 안 된다 하면은 세 번째 마지막 방법은 이 볼륨 버튼을 쭉 누르고 있으면은 재부팅이 되기 때문에, 디스플레이가 재부팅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다시 연결이 된다. 자동으로. 우리가 원래 이렇게 블루투스 들어가서 연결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. 우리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카플레이 쓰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 연결이 안 된다 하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방법이 다 있으니까 그렇게 간단하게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다. 굉장히 꿀팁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. 네, 꿀팁이면 어떻게 해야 된다? 구독이랑 좋아요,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댓글 남겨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다. 그리고 지금 여기가 엄청 휴게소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데거든요. 막 트럭 세워져 있고 하는 데 있죠. 엄청 큰 트럭들. 거기에도 지금 꽉 찼어. 여기 지금 자리 났네. 바로 들어올 텐데. 조금 그냥 가네. 어? 핫도그도 먹고 싶은데 5월 5일에는 핫도그 웨이팅이 놀이동산 마냥 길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안 좋다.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시 이제 서울을 가야 되는데 보시면 그냥 주차장이에요. 지금 도로가. 디스플레이를 재부팅을 간간히 해주시면 좀 더 빨라져요. 얘가. 핸드폰도 그렇잖아요. 핸드폰도 한 일주일이나 아니면 3일, 4일에 한 번씩 재부팅을 해주면 좀 핸드폰 성능이 좀 빨라지거든요. 렉도 덜 걸리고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, 이게. 네. 그래서 재부팅도 간혹가다 해주긴 해야 되는데 사실상 저도 안 합니다. 차는 거의 이렇게 문제 생길 때만 해주는데, 이렇게 문제가 생길 때마다 재부팅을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얘가 조금 더 똑똑해져요. 조금 더 빨라지고 똑똑해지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다, 유용하다, 꿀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